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4일 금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역대하 32장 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이 히스기야에 관해서 우리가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참 많은 일을 했죠. 그 많은 일들을 한마디로 딱 뭐라고 표현하냐면 1절에 보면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그러니까 이 충성된 일이 뭐라는 거예요? 앞에서 우리가 살펴봤던 성전을 보수하고 또 제사제도를 다시 세우고 절기를 지키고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 일들이 어떤 일이었다는 겁니까? 충성된 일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그런 충성된 일을 한 이 히스기야 왕과 유대 민족에게 위기가 왔습니다. 1절 다시 보면요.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앞에 이야기한 그런 훌륭한 일, 그런 충성된 일을 잘한 이 히스기야에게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그건 앗수르 왕 산헤립이 공격을 해온 겁니다. 앗수르는요, 세계사에서 우리가 아시리아라고 부르는 나라인데 그 지역에서 한동안 패권을 차지했던 아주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심지어 남유다 위에 있는 같은 민족이었던 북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점령하고 다시 남쪽으로 와서 남유다를 공격하려는 순간이라는 거죠. 이 남유다의 군사력으로는요, 앗수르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 당시에 그 근동의 모든 이런 그 나라들을 점령했던 앗수르였기 때문에 이 앗수르를 막을 만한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노력은 해야 되니까 히스기야와 그 신하들은 어떻게 하냐면 앗수르 왕이 얻을 수 있는 물의 근원을 없애고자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식수를 없애려고 하는 것이죠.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이 먹을 거 아니겠습니까? 군량미와 이런 식수 이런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식수를 다 없애는 그런 작전을 펴려고 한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그렇게 식수를 못 마시게 하는 일을 하면서 뭐라고 이 백성들을 격려하냐면 7절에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앗수르는 충분히 두려워하고 놀랄 만한 그런 세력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라. 왜냐하면 그들의 신보다 우리 하나님이 더 크신 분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8절에도요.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의 신이 아무리 세다 할지라도 우리의 신은 하나님 여호와이시기 때문에 걱정할 거 없다, 두려워할 거 없다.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와 우리를 승리하게 해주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죠. 그랬더니 이 백성들이 이 히스기야의 말을 듣고 어떡합니까? 안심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안심했다, 히스기야와 그 백성들이 안심했다라고 이렇게 아주 그냥 딱 단정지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앗수르가 지금 있어요, 없어요? 있는데도 말이죠. 우리도 기도할 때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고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라고 믿지만 상황이나 환경들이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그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이 있을 수 있지만 오늘 이 히스기야와 이 남유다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마음을 안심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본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히스기야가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돕는다고 했느냐? 거짓말이다. 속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말하면 뭡니까? 비방전이죠. 흑색 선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아무리 그렇게 너희 하나님이 세다 할지라도 우리의 신은 이미 여러 나라들을 다 멸망시켰기 때문에 너희라고 별 다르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13절에요. 나와 내 조상들이 이방 모든 백성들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모든 나라의 신들이 능히 그들의 땅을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었느냐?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봐봐라, 지금까지 우리가 멸망시킨 나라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들의 신이 그들을 지켜줬느냐? 아니다. 그들의 신은 그들을 지켜주지 못했고 우리가 그 모든 신들을 다 이겼다. 우리의 신이 그 신들을 다 이겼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 고대 근동의 전쟁은요, 사람과 사람의 싸움이 아니라 신들의 싸움을 사람들이 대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이기면 그 신전을 약탈하고 그 신들을 파괴하고 조롱하는 이런 일들을 통하여서 자신들이 섬기고 있는 신들이 얼마나 강하고 있는가, 강한가를 보여주는 그런 전쟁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편지를 써서 또 이렇게 사람들의 정말 기를 죽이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느냐? 15절에 그런즉 이와 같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꾀임을 받지 말라. 그를 믿지도 말라. 어떤 백성이나 어떤 나라의 신도 능히 자기의 백성을 나의 손과 나의 조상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였나니 하물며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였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참 얼마나 오만방자한 이런 이야기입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완전히 무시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모든 신들을 내가 다 이겼는데 너희들의 신이라고 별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항복해라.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산헤립은 굉장히 이 비방전에 익숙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정보도 충분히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거니까 안심하라 라고 얘기했을 때 그럴 일 없다. 너희의 신이 우리를 이길 수 없다 라고 얘기하면서 비방하는 것이죠. 뭐라고 그 얘기를 하느냐? 그래서 20절에 보면요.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히스기야 하면 이사야가 나와야 됩니다. 이사야는 누군지 아시죠? 우리가 성경 이사야서에 나오는 그 이사야입니다. 그 이사야가 히스기야 시대에 같이 활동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 하면 이사야, 이사야와 같은 시대에 미가, 이렇게 세 사람을 한 묶음으로 이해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하나님을 비방하고 있는 산헤립에 대해서 대항하는 가장 적극적인 방법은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뭐라고 기도하느냐? 21절에 여호와께서 기도했더니 21절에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건 역사적인 근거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 앗수르에도 기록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산헤립이 공격하러 왔을 때 이 하나님께서 이들이 서로 싸우고 이런 어떤 뭐랄까요, 자멸하게 하는 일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자신의 나라로 돌아갔습니다. 거기서 자신의 신에게 절하는, 신전에서 절할 때 자기의 아들들의 반란으로 인해서 산헤립은 죽임을 당합니다. 앗수르의 기세로만 치면요, 절대 남유다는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와 이 유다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을 의지해서 안심하고 하나님께서 싸워주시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맛보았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큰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 분명히 앗수르와 같은 일들이 있습니다. 내가 이길 수 없고, 내가 내 힘으로 이렇게 컨트롤할 수 없고, 내가 승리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히스기야와 남유다 백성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그런 상황들이 얼마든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두려워할 것도 아니고 놀라고 떨 것도 아니고 그것을 이겨보려고 애쓸 것도 아니고 그들을 대적할 것도 아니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적극적인 방법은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했던 이 일들이 우리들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히스기야가 이긴 것이 아니라 산헤립이 철수를 했고 거기서 암살당했기 때문에 전쟁이 끝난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할지 모르지만 그 모든 것들 하나하나를 인도하시고 이끌으시고 만드신 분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라고 저는 믿습니다. 어떤 분들은 우연의 일치라고 이야기할 거고 어떤 분들은 국제적인 정세가 앗수르의 내부 정치가 이런 얘기를 하시겠지만 성경은 분명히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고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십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이기고 난 다음에 23절에 보면요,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남유다가 멸망당하면 남유다 밑에 있었던 여러 나라들도 분명히 점령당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남유다가 이 산헤립의 공격을 막은 거예요. 그 주변에 있는 나라 입장에서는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그래서 예물을 드린 겁니다. 히스기야에게 보물을 드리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그리고 모든 나라의 눈에 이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다고 했어요? 존귀하게 보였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존귀하게 보이기 위해서 참 애씁니다. 내가 힘이 있고 내가 능력이 있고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명성을 얻고 명예를 얻으려고 참 많이 애씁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그 명예와 명성을 얻기 위해 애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를 맛보는 이 일을 통하여서 그가 존귀하게 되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앗수르를 만나고 계십니까? 앗수르가 몰려와서 우리의 생명을, 우리의 가진 것들을 빼앗으려고 합니까? 그것들을 대적해서 이기고 싸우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그 일이 해결되는 일들이 히스기야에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일어나기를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위기 앞에, 어려움 앞에 두려워하며 떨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서 히스기야처럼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앗수르가 남유다를 쳐들어왔듯이 앗수르가 히스기야와 하나님을 비방했듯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 그러한 앗수르가 있습니다. 그 앗수르 때문에 두려워하고 놀라며 떨 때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들 가운데 힘이 되어서 우리도 히스기야처럼 그러한 상황 가운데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맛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요. 어렵고 두려운 일이 있을 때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가 모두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